오늘은 맛있는 국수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퍼스트 가든과 이 파주 대원리 이 봉일천 가는 길 쪽에 상당히 괜찮은 국수 맛집이 있다고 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대원리 국수인데요. 이 대원리에 위치해 있어서 대원리 국수입니다. 이 동네 분들이 식사하러 상당히 많이 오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정말 진한 이 국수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수제 돈가스도 있고요. 좀 메뉴도 다양하고 주차는 식당 앞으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덟 시 반까지고요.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좀 널찍하고 깔끔해서 식사하기 되게 괜찮았고요. 또 혼밥석도 따로 있어서 혼자서 식사하기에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또 직원분들도 친절해서 되게 좋았고요. 메뉴판 보시겠습니다. 이 국수 종류들 꽤 다양하게 있는데요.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뭐 숙주 국수든 어묵 국수도 있고 또 계절 메뉴로 콩국수도 인기라고 합니다. 원산지 표시도 되어 있고요. 또 국수 종류는 포장하면은 용기가 오백 원 따로 있다고 하네요. 또 네이버 영수증 이벤트랑 뭐 인스타그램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원리 국수는 이 백 퍼센트 남해안 멸치로 진한 육수를 우려내서 이 만들고 있고요. 테이블에 앉으면 물부터 주시고 있을 것 다 있고 테이블 옆 서랍에 뭐 숟가락 젓가락도 따로 있습니다. 또 밑반찬 내어 주시는데 부족한 밑반찬은 이 셀프 코너에서 직접 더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단무지 아삭하니 무난하고 김치도 식당에서 직접 담근다고 하는데 적당히 익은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국물도 따로 내어주시는데요. 아, 진한 국물이 정말 맛있겠다는 생각 들었고요. 이어서 어묵 국수가 나왔습니다. 이 집은 곱빼기도 가격이 똑같기 때문에 많이 드실 분들은 곱빼기로 달라고 주문 시 말씀하시면 곱빼기로 줍니다. 저희는 곱빼기로 달라고 말을 안 했는데도 양이 상당히 많아 보였습니다. 잔치국수에 이 어묵이 들어가 있는 거의 어묵 국수인데요. 면발 양도 많고 육수가 진해서 정말 맛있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제가 국수도 좋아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먹어봤지만 이 집처럼 이 육수가 진한 집은 거의 손가락에 꼽을 것 같고 진한 정도로만 따지면은 전국 top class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김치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묵 국수였고요. 어묵이 씹히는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런 국수 너무 좋고 이어서 수제 돈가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제 돈가스도 식당에서 직접 뭐 소스랑 다 만든다고 뭐 되어 있는데요. 돈까스 한 덩어리 나왔는데 뭐 양은 무난한 편이고 밥이랑 뭐 샐러드랑 옥수수 이렇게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바삭하게 튀겨진 돈까스에 소스 바로 부어서 먹기 좋게 잘라서 먹어주면 되는데요. 이 소스가 아 진짜 다른 곳에서 맛볼 수 없는 그런 소스의 맛이었습니다. 보통 이 돈가스집 가면은 좀 소스는 좀 맛들이 거의 비슷한 편인데 이 집의 소스는 비주얼부터 조금 연한 색깔이면서 되게 새콤한 맛이 많습니다. 좀 사과 맛이 많이 나는 그런 소스인데요. 과일을 많이 넣어서 만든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 이 고기도 적당히 두드려져서 정말 맛있게 먹기 좋았고, 하지만 이 소스가 좀 꽤 새콤달콤한 편이다 보니까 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 맛있게 이 돈가스 딱 먹었고요. 이어서 이곳에 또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명태회 비빔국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국수에 명태회가 올라가져 있어서 명태회 비빔국수이고요. 뭐 상추랑 이렇게 해서 나왔고 양은 좀 적당한 편으로 보였습니다. 이 명태회 무침, 뭐 비빔국수에 들어가 있는 명태회부터 좀 맛을 봤는데요. 명태회는 부드럽고 양념만 좋고 되게 뭐 좀 퀄리티 괜찮은 그런 명태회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이 국수 같은 경우에도 이 비빔국수도 양념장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 돈가스 소스랑 비슷하게 이 꽤 사과맛 나면서 꽤 좀 새콤달콤한 맛이 있는 그런 비빔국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저야 뭐 이런 맛도 상당히 또 새로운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 비빔국수는 뭐 어묵국수처럼 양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끼 식사용으로 충분했고요. 둘이서 이 세 가지 메뉴 시켜서 먹으니까 정말 배 터질 것 같은 좀 그런 식사 시간이었습니다. 또 식당 한켠에 뭐 국수 말고 주전부리도 또 팔고 있어서 이런 것도 사 먹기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번에 처음 방문해본 대원리 국수인데 정말 식사 시간 다가오니까 사람들 정말 많이 와서 거의 만석이 되는 되게 신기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잔치국수는 정말 추천하고 싶은 그런 맛이었고요. 정말 전국에 내놓아도 손가락 안에 꼽힐 것 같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또 비빔국수랑 이 수제 돈가스도 되게 건강한 맛이 있어서 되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메뉴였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